연산 부분에도 자신 있어 하고 서술형 같은 수학에도 어렵지 않게 이제는 술술술 풀어가기도 하고 이제.
그러고 나서 이제 몇 달, 한 저희가 한 두 달, 세 달밖에 안 됐는데 아이가 이렇게 예전에 하던 수학 그 패턴보다는 오창에서 하는 걸 되게 재미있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.
되게 재밌어하고 뭐 내가 피곤하면 가지마 안 해도 본인이 알아서 갈 때 되면 가방 챙겨서 웃는 얼굴로 가고 집에 와도 웃는 얼굴로 오고 그게 최우선으로 가장 제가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.
저 때만 해도 수학은 굉장히 어렵고 딱딱하고, 그러니까 조금만 못하면 금방 포기해버리는 그런 거였거든요. 근데 아이가 수학은 정말 재미있고 즐거운 거라는 거를 느끼게 됐다는 게 저한테는 무엇보다도 이 학원에 보낸 게 굉장히 보람이 느껴지는 거죠.
의외로 아이가 어려운 과정인데도 노트 필기나 이런 것도 꼼꼼히 하고 또 재밌다 보니까 그만큼 열성을 더 가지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저는 오창영 수학에 좀 푹 빠져 있어요. <laughs> 예.
자기 인생에 멘토가 생기고 자기의 꿈이 생겼어요. 그러니까 그 꿈을 위해서 아이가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요. 그리고 다비수나 오창영을 하면서 어려운 수학도 되게 많이 좋아졌고요. 늘 연산에서 늘 미스가 났었거든요. 근데 다비수를 하니까 연산도 빨라지고 미스도 없어지더라고요.
그리고 이 학원에서 계속 준비된 상태에서 그 교육청에서 하는 유소년 영재 캠프라는 게 있어요. 근데 대전에 있는 140개 학교에서 40명만 뽑아가지고 저희 학교에서는 저희 애가 됐고 또 대전 시내에서도 저희 아이가 수학 쪽으로 그쪽으로 이제 선발이 돼서 수업을 했고요.
스마트 원리 수학은 이제 제가 잘은 모르는데 얘가 와서 이제 엄마 보고 풀어보래요. 오늘 한 거래요. 그래서 너무 오래돼갖고 잊어먹었다. 한번 풀어줄래? 네가 한 번만 처음에만 해줘봐. 그랬더니 해주더라고요. 근데 그거 보고 진짜 대단하다. 그러니까 설명까지 한다는 거는 그렇잖아요. 자기가 학교에서 배운 거를 입으로 내뱉어가면서 설명까지 하면서 못 풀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해서 긴 문장을 풀더라니까요.
재미있어 해요, 오창영 수학을. 그래서 이 흥미를 가지고 계속 더 많은 발전을 하였으면 좋겠어요. 그냥 원장님 믿고 선생님 믿고 오창영 수학을 믿고 열심히 잘 아이들을 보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